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른 세팅 궁금한 거 있으신 경우에도 남겨주시면은 경우에 따라서 보고 재밌어 보이는 것들 좀 미리 좀 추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장비 추천 세팅 6탄 MP 과소모 세트입니다. 지금 MP 과소모 세팅이 인기가 과연 오를 것인가 안 오를 것인가, 그 다음에 MP 관련된 옵션들이 형님들 눈앞에 많이 보이다 보니까 이번에 개떡상한 거 아니냐, 제일 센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좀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조건부가 좀 심한 장비긴 해서 호불호가 세요. 그래서 얘는 과연 어떤 장비들이 추가가 됐고 어떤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세팅이 진행이 되는가, 그 다음에 이런 장비들이 코어 픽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어떤 아이템들을 운용해서 다른 친구들과 조합을 해볼 것인가, 이렇게 좀 안내해드리는 추천 세팅 6탄 과소모 편입니다. 자, 첫 번째 빠밤. 자, MP 과소모 세트. 일단은 이번 MP 과소모 세트는요, 신규 고정 에픽 상위 하위로 기존 조건부였던 부분이 완화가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조건부 완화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그냥 써도 괜찮을 정도로 효율이 많이 증가를 해서 우리가 기존에 썼던 과소모 장비들 생각보다는 데미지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 장비의 특성 자체가 뭐냐면은 그냥 MP를 많이 쓰면서 세게 때린다가 핵심인 장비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데미지 관련된 거 제외하고는 나머지 util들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시즌 초창기 때 과소모 출혈 이렇게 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출혈도 데미지형 장비죠. 그쵸? 그 다음에 MP 과소모도 사실상 util을 다 제외하고 그냥 MP를 많이 쓰면서 세게 때린다 핵심이다 보니까 때리고 때리고 데미지는 좋다 이거야. 근데 캐릭터가 느려 터졌죠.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불편해하던 부분이 좀 있었었는데 현재는 지금 이 세팅을 가실 때는 어느 정도는 조금 불편하지만 딜이 세야 되는 장비이긴 해. 이론적으로는 MP를 많이 써서 세야 되는 장비긴 합니다. 그런 컨셉이라는 걸 알고 계시고, 근데 뭐 얼마나 셀지는 뭐 조합이 좀 돼봐야 알겠지만, 자, 일단 첫 번째 신규 장비입니다. 계곡을 감시하는 주시. 요 계곡을 감시하는 주시, 요게 이번에 그 MP 과소모에서 핵심 픽으로 떠올랐어요. 일단 당연히 MP 과소모의 핵심 픽은 천재 신발의 MP 소모량 플러스, 그 다음에 팔찌 MP 소모량 증가 플러스 스증 플러스 쿨 회복. 팔찌 완벽하죠, 옵션상. 그쵸? 요렇게 이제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추가된 이 MP 상위를 통해서, 원래 기존에 MP 상위는 없어가지고 하이테크나 아니면 어비스 리액터로 그냥 속강이나 챙기고 말았었었는데 스증값도 챙길 수 있고, 이 옵션 자체가 Boosting Pulse의 조건부, 그 다음에 박칼 융합 옵션 MP 소모량 3000 이상, 요 옵션들을 삭제해줍니다. 없애주는 장비예요.
Boosting Pulse도 MP 3000 이상의 스킬들의 스증 15%거든요. 근데 이 옵션들을 삭제를 시켜주면서 그냥 꽁으로 7%입니다. 단조 스증 7%, 이거 적은 수치 아니에요. 그 다음에 Boosting Pulse 귀걸이 스증 15%, 국밥템들이 12%짜리 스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기 굉장히 좋아져요. 이 친구들과 궁합을 맞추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상의가 util만 있는 상의냐? 그런데 그것도 아니야. 헐? 뭔 소림? 얘 자체도 자체 스증을 좀 들고 있는 상의가 되면서 데미지 챙기기가 굉장히 수월해졌습니다. 그래서 과소모 시에는 상의를 쓰기가 굉장히 애매했는데 국밥 상의가 새로 하나 추가가 돼서 쓰기 좋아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계곡을 감시하는 활보. 이 장비도 새로 추가된 선계 바지죠. MP max를 50%를 제한하는 장비로 데미지와 옵션을 함께 챙기는데, 이때 진짜 중요합니다. MP max를 50% 제한하는 이 이유가, 선생님 MP max 제한하면은 쓰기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니에요? MP max를 제한을 했기 때문에 리플레이서에 MP가 95% 이하일 때 쿨 타임 회복 속도 30 증가, 최대 30%란 얘기는 50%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쿨 회복 여기서 30% 챙길 수 있습니다. 근데 밑에 줄 또 보시죠. MP가 90% 이하일 때 스킬 공격이 2% 증가, 최대 12%, 50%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스증 값을 다 챙기는 이 미쳐버린 팔찌가 되는 겁니다. 스증 챙기고 쿨감 챙기는 장비예요. 거기다가 회복량도 200%죠. 요렇게 챙길 수 있는 장비를 완성시켜줄 수 있어서 하의 하나만으로 팔찌가 풀옵션이 다 터집니다. 원래 팔찌 쓰는 거 되게 어렵거든요. 이랬었는데 이 바지 하나만으로 챙길 수 있는 상황이 됐고, 바지 자체에도 데미지와 util이 같이 들어있어요. 플러스 이때 과소모율을 챙기기 위해서는 과소모율을 챙겨야 되는 이유가 있었죠. 뭐죠? 신발이죠. 신발 같은 경우는 MP 과소모율이 100%, 그러니까 최대 500%까지 오를 때마다 스증이 얘가 5%씩 올라서 최대 25%의 스증값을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과소모율이 500%가 되면은 신발이 풀옵이에요. 그런데 팔찌에서 200%, 그 다음에 신발에서 100%. 선생님 이거 300%밖에 안 되는데 벨트에서 100%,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법석에서 100%. 근데 이 마법석의 미니 배터리 팩 같은 경우 효율적으로 소모율을 챙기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데미지 증가치가 생각보다 낮았습니다. 왜냐? 여기도 마찬가지고 미니 배터리 팩 또한 MP 70% 이하일 때 스킬 공격력 증가 5%랑 피해 증가 2000이 이거 입던이라고 그랬어요. 왜냐면 이거 떨어질 일이 많이 없으니까. 아니면 억지로 흑룡을 쓰거나 흑룡 팔찌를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왔었단 말이죠. 그랬었는데 이 바지를 토대로 해서 무조건 쓸 수 있게 됐죠. 그럼 스증 5%의 피증 챙기면서 사실상 이 과소모율 100%는 스증 5%와 거진 동급이에요. 그래서 마법석 자체 value도 괜찮고 벨트도 마찬가지죠. 벨트도 자체적으로 피증과 스증이 조금 붙어있지만 과소모율 100%로 여기에 스증 5%로 다 포함이 되는 그런 장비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아이템이 value가 깔끔해졌습니다. MP 과소모율도 챙기기 좋아졌고 전반적으로 데미지 효율이 모든 장비들이 100% 효율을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시너지 장비가 좀 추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 기계공학 심장입니다. 이 기계공학 심장 같은 경우는 과소모율에 따른 조건부 목걸이. 그러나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과소모율이 500%가 넘었죠. 그래서 과소모율이 500%가 넘게 되면은 그냥 스증 10%를 가져갈 수 있게 되는 목걸이가 됩니다. 근데 스증 10% 목걸이 이거 value상 목걸이 기준 굉장히 높은 value예요. 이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선생님 아까 귀걸이 value도 높다고 하셨고 목걸이도 value가 높고 그러면은 신발도 25% 스증짜리 벨트면 value가 좀 높은데 과소모 제일 떡상 하는 건가요? 그런데 이따가 커스텀 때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런 경우는 생각보다 고점이 낮아요. 에? 야, 스증이 저렇게 높은데 왜 고점이 낮음? 고정픽으로 조율이 많이 됐다라는 이 얘기는 고정픽을 벗기 힘들다라는 얘기가 되고 단일 부위에서 얻을 수 있는 데미지 증가량이 높은 커스텀을 끼기 어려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장비적 특성으로 저점을 상당히 많이 높여놔서 지금 초반에는 형님들이 커스텀이 좀 많이 없을 때는 야, 과소모 개사기네? 스증치가 몇 개야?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형님들이 미스트 기어 파밍이랑 그 다음에 정제된 미스트 기어, 그 다음에 어둑섬, 그 다음에 상급 던전, 1일 상급 던전에서 만들어지는 엄청난 양의 커스텀들이 조합이 되고 커스텀 도감과 형님들이 얻는 미스트 기어들이 조합이 되면서 생각보다 고점 자체는 조금 연구를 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다. 무조건적으로 제일 좋은 장비다 라고는 좀 어렵겠지만 커스텀이 아직은 우리가 일반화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는 상당히 높을 수는 있으나 저점이 많이 올라간 세팅이긴 하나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고점 부분에서는 야, 고정픽 요거랑 비슷한 친구가 수면이었죠. 수면 같은 경우에는 고정픽으로 껴야 되는 부위가 최소 8부위 이상이다 보니까 커스텀 끼기가 애매해서 데미지가 약간 거세당한 느낌이 좀 강했었지. 그러다 보니까 커스텀처럼 쿨 타임 감소를 원하지만 데미지를 좀 더 올리고 싶으신 경우에는 약간 상변 쪽으로 틀거나 그냥 수면은 재밌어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았었죠. 그리고 출혈 같은 경우가 좋은 점이 출혈 팔찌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위는 형님들이 욕심만 내신다면은 풀 커스텀작이 가능하죠. 그래서 데미지가 고점이 이렇게 높아질 수도 있고 결국에는 커스텀 부위가 몇 부위가 들어가느냐가 고점의 연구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장비는 굉장히 준수한 선생님들이 악한 대비해서 악한보단 좀 데미지가 센 대신에 방어력이 낮은 장비로 형님들이 쓰기 좋은 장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런 value를 가졌다고 한들 단점이 존재합니다. 어떤 단점이냐? 전체적인 util과 MP 소모량이 커 회복 또한 장비에 의존해 포식 벨트라던가 아니면 흑룡이라는 조금 융합 부위에서 조금이라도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구간에서 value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하여 이게 캐릭터를 엄청 많이 탑니다. 그래서 너도나도 과소모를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특징적인 장비가 될 것 같아요. 자, 추천드리는 캐릭터는요, 일단 첫 번째는 패왕입니다. 요거는 옥선생이 이제 시즌 초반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패왕 같은 경우 과소모율이 높아도 MP를 안 써요. 안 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 에? 선생님 안 쓴다니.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즌 초반에 한번 보여드렸죠. 이 효율적인 연소라는 각성 패시브를 토대로 MP 소모량 감소 비율이 82%입니다. 선생님, 얘는 지금 뭐 적은 말로 500%, 그 다음에 장비 특성 및 커스텀까지 들어가면 1000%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82%만 감소되면은 별론 거 아니에요? 이 효율적인 연소는 스킬이기 때문에 장비가 계산된 최종의 82% 감소입니다. 어라? 제가 그래서 예전에 시즌 초반에 700%, 675% 과소모율 패왕으로 한번 보여드렸었죠? 진각성기를 쓰더라도 MP가 3%도 안 달아요. 왜냐? 최종 증가값 1000%가 오르더라도 1000%에 82% 딱 때리면 뭡니까? 과소모율 200%대입니다. 정확하게 따지면은 190 몇 퍼센트야. 이렇게 되다 보니까 MP를 감소시킬 수 있는 요런 캐릭터들이 존재하고요. 요거랑 비슷한 캐릭터가 또 이 엘리멘탈 바머 같은 경우 이 친구도 검은 눈에 스킬 MP 소모 감소율이 80%가 붙어있죠. 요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과소모를 운용할 때 조금 유효인 친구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쓰는 게 많고 버는 게 많은 친구도 있어요. 뭐 아수라 같은 경우 사리의 파동을 MP 회복량을 채우는데 그 친구들은 퍼센트로 줄여주는 게 아니라 많이 쓰고 고정값으로 MP 2000, 3000씩 계속 올려주는 형태다 보니까 아마 수라가 쓰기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자, 마지막으로 좀 소개해드릴 친구는 얘 블러드 메이지 같은 친구들입니다. 이 블러드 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블러드 스킬과 혈기 스킬이 존재해요. 그래서 여기 옆에 보이시죠? MP 탭이 파란색이랑 빨간 게 있어. 무슨 얘기냐? 블러드 스킬들은 MP를 쓰면서 공격을 해서 혈기 게이지를 채우고, 실제로 데미지를 집어넣는 혈기 스킬들은 MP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피를 쓰는 스킬들이다 보니까 MP를 소비하지 않아서 이 부분에서 또 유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몇몇 캐릭터들이 존재해서 이 장비가 물론 어느 정도까지 고점이 오를지 모르겠지만 약간 과소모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특성을 좀 많이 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고정픽들을 알아봤으니까 다음은 MP 과소모와 함께 쓰기 좋은 커스텀들. 물론 이 커스텀들보다 이게 이제 커스텀 부위도 더 자유롭게 옮기실 수는 있으나 일단은 MP 과소모와 관련된 옵션들을 좀 찾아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옵션이에요. MP 과소모를 가실 거라면 이걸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블루베리 벨트입니다. 가장 큰 핵심이죠. 이번 과소모 커스텀에서 핵심 MP 소모량 100당 스증 1% 무려 10중첩입니다. 그러나 현존하는 선계 아이템 기준 이 블루베리 벨트를 100% 운용할 수 있는 아이템 옵션은 없어요. 그러니까 과소모율 1000%가 나오셔야 되거든. 이게 제가 열심히 따져봤는데 일단 팔찌에서 200%, 그 다음에 벨트에서 여기도 같은 옵션, 이 뭐야, 소모량 100% 같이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천재 벨트에서 스증값만 올라간 장비라고 보시면 돼. 스증이랑 데미지값, 스증이랑 속강 붙겠죠 여기? 그렇게 올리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200, 여기서 100, 그 다음에 신발에서 100, 그 다음에 마법석에서 100, 500이란 말이지. 500인데 여기서 장비 특성으로도 100을 또 채울 수가 있거든요. 이게 사실 1000%까지는 현재 안 나와. 그래서 약간 제한돼 있는 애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미래가 좀 보여요. 어떤 미래가 보이냐면은 요게 보이죠. 장비 특성이 4슬롯이랑 5슬롯이 열리는 타이밍과 그 다음에 어둑섬의 신규 고유 에픽들과 신규 커스텀 에픽들 포지션이 어떻게 잡힐지, 아니면 융합 장비나 아니면 신규 파밍 방식이 어떤 게 나올지 그 추가되는 것 따라서 최대 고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어깨에다가 이 스증값을 더 챙기기 위해서 뭐 끝바시를 쓸 수 있긴 한데 조금 애매합니다. 아 맞아, 무기융합도 있구나. 무기융합도 100%. 그래서 사실 지금 700%가 거의 끝이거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현재 기준, 선계 기준으로는 이번 과소모가 생각보다 고정픽률이 높아 고점이 약간 낮을 수 있긴 한데 고점이 낮다고 보이는 거지 고점이 낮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 이 친구의 미래는 아직 열려 있으니까. 최대 700%입니다. 왜냐면 이게 마지막으로는 단조 있어요. 단조까지. 미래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저점도 높고 고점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약간 그 즉석복고 같은 매력이 있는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커스텀 공용입니다. 커스텀 공용. 커스텀 공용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어깨 공용 옵션에 이번에 MP 소모량 100당 1% 스증 이 옵션이 공용 옵션에 붙었습니다. 조금 애매해. 고유 옵션에 붙은 게 아니라 엔트 정령 전용, 아니면 뭐 딥다이버 전용, 블루파이러 전용으로 붙은 게 아니라 공용에 붙어서 다른 식으로 발전이 가능합니다. 이 옵션 한 줄과 형님들이 원하시는 컨셉을 잡을 수가 있어요. 엔트 정령 같은 경우에는 command 스증이라던가 command 효과, 아니면은 뭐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소모품 플러스 공격 시 뭐 이제 캐릭터 따라 좀 다르겠지만 35에서 43레벨로 패시브를 챙기라거나, 아니면은 이제 블루파이렛. 근데 블루파이렛은 제가 좀 말씀드립니다. 좀 치트키 옵션이어가지고 얘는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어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핫한 부위입니다. 아마 형님들이 정가 미스트 기어를 들어가게 되신다면은 가장 유효하게 보고 있는 상황일 건데, 요거는 아직 라이브 서버가 아니기 때문에 그쵸? 지금 요거는 조금 아 저런 옵션들이 존재하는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MP 과소모 함께 쓰기 좋은 커스텀 세 번째 블루파이렛 보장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보장 한 줄에서 고유 옵션으로 과소모 전용 옵션인 MP 50% 제한 옵션이 존재합니다. 이게 약간 애매해요. 사실 기존 고정 에픽 특수장비 라인이죠. 보조장비, 마법석, 귀걸이. 특수장비 라인이 데미지 관련 옵션들이 좀 유효하게 붙은 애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util 챙기는 게 과연 이득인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50% 옵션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이 성장을 하시다 보면은 장비 특성에서도 챙길 수가 있어져요. 장비 특성에서 MP 소모량이랑 제한이랑 같이 쓴 다음에 여기서 필요한 바지가 원래 제한 때문에 중요했잖아요. 근데 바지가 빠지면은 얘네 둘 다 그냥 데미지형 커스텀으로 가서 value를 높이는 것도 방법이다. 바지 같은 경우에도 중독 데미지나 아니면은 각성기라던가 다른 부분에서 이런 데서 좀 챙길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뭐 물론 이걸 가야 된다라는 옵션은 없긴 한데, 아니면 속강 옵션 플러스 뭐 무큐나 아니면은 속도 이런 것들 하나씩 챙겨보거나 이렇게도 가능해서 충분히 이 보장까지를 과소모 쪽으로 보시기보다는 얘는 조금 가치가 좀 많이 낮을 것 같다. 좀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소모 같은 경우에는 요거랑 어깨까지를 좀 메인으로, 반대로 이거 같은 경우는 장점이 이거죠. 커스텀을 많이 안 쓸 수 있다래요. 이러면 장점이 되게 큰 거야. 파밍 난이도가 낮다는 거거든. 물론 파밍 고점이 높다는 아닙니다. 고점이 높으려면은 파밍 난이도가 높은 게 정상이잖아, 그지? 단점이자 장점이게 되는 거죠. 커스텀을 많이 안 써도 충분히 일정량까지 올라가긴 좀 쉽네. 근데 반대로 커스텀을 많이 안 쓰다 보니까 파밍은 좀 쉬웠는데, 아, 이거 고점이 좀 막혀있는 느낌이네. 요렇게 볼 수 있다. 요렇게 하면서 깔끔하게 MP 과소모 세트는 요렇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알아봤는데 또 형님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냥 좋다, 마냥 나쁘다 보다는 어느 정도 또 캐릭터를 좀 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형님들이 이번에 아, 부캐릭들 중에 나 저거 키웠었는데 그러면은 어차피 본캐랑 또 통일화 시키면 좀 재미도 없고 하니까 여러가지 커스텀도 나올 수 있으니까 저런 거 나오면은 이 캐릭터한테 요거 한번 주고 한번 키워볼까? 요렇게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재밌는 세팅이라는 점. 그럼 끝!